네, 이게 15개 1,100원. <laughs> 미치겠다. 아, 나 화면에서 보고 크게 봐서 이게 필요해서 샀는데, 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주문 3개 주문했으니까 이게 45개가 되어야 됩니다. 45개. 주문 3,300원, 배송료 4,500원. <laughs> 망했다. 아, 왜 이렇게 생겼지? 이거 나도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이거 살 필요가 없는데, 좀 큰 게 필요해서 화면 보고 샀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온라인 주문은 진짜 화면 보고 사면은 이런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화면 보고 살 수밖에 없죠. 근데 이렇게 작을 줄을 몰랐는데, 또 이것도 매진이에요. 없어요. 그래서 다른 집에서 지금 좀 큰 거 하나에 1,000원짜리를 샀는데 아직 안 왔습니다. 우선 얘를 좀 기대를 하고 풀렀는데 세상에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이게 지금 45개가 되어야 되는데 <laughs> 웃기다. 아. 네, 제가 만손이가 필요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주문을 한 거예요. 화면에 보여가지고 이게 지금 만손이 이렇게 이뻐가지고 좀 소복하게 해놓으려고 이쁘죠? 그래서 이거 한 3년째 돼가는데 요대로 있으니까 너무 예뻐서 좀 소복하게 해놓으려고. 그러면 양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만손초를 샀습니다. 이게 이 화분은 제가 만든 건데 원래 끈이 있던 건데 끈 부러져가지고 이게 하나에 3,000원이에요. 그죠? 요거 3,000원. 3개 샀는데 아시죠? 요거 아가들 보이죠? 요 아가들을 따서 모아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 만손이를 샀는데 성질이 급하니까 빨리 해놓고 싶어가지고 알맹이 클론이라고 하죠. 여기 달렸네. 이런 거.
클론 혹시 나와 있는 게 있나 해서 온라인 검색을 하다가 샀습니다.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지금, 화면상 크게 봤습니다. 크게 나오니까. 근데 이게 얼마인 줄 알아요? 이게 10개에 지금 10개씩 모아놨는데 이게 1,100원이에요. 10개에. 근데 10개 1,100원이다 그러면 30개면 45개, 아니 15개에 1,100원 써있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게 와가지고 골라놨습니다. 와, 괜히 샀네. 화면 진짜 크게 나와가지고, 여무른 게 보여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세상에 이건데, 이게 붙어있는 건데, 이건 아닌 것 같지만 또 이거 핀셋으로 잡아야 돼요. 이거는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 돼요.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크는 거죠. 시간이 좀 지나야 돼요. 이렇게 되려면은. 근데 이거 보세요. 이게 110원이네. 얘 하나에 100, 아니 15원인가? 15원이네요. 15개 1,100원이 15원이냐. 계산이 안 돼. 세상에나 만상이네. 이건 너무 하셨다. 이거는. 이게 온라인 주문은 정말 잘 보고 사야 돼요. 와, 너무 작아서 원. 그래도 어차피 10,000원은 안 되네요. 배송료가 4,500원. <laughs> 이렇게 여기서 받아야 되는데 이게 여기 있죠. 이거 혹시라도 사실 때 잘 보고 사야 되는 이유가, 요거에서 한번 얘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얘에서 나와서 다 떨어지면 여기서 안 나와요. 이제 그만 나와. 그러면은 또 여기에서 나와요. 속살에서 겉에 이렇게 달려있는 것들을 한번 다 떨어지고 나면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잎에서 또 나오고, 얘를 다 떨어지면 더 이상 안 나오고, 그럼 또 속에 있는 애가 또 커서 또 나오고, 걔 떨어지면 안 나오고 이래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저처럼 해놓으실 분 있으면은 살 때, 저도 이것도 온라인 주문인데 현장에서 보고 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다 떨어지고 나면은 잎이 있어도 안 생기니까 아깝잖아요. 제가 필요한 건 아가들인데, 얘 여기서 나와서 얘는 수확 좀 하고, 그 다음에 안 생기니까 기다렸다가 또 여기서 나와서 또 수확 좀 하고, 이제 막 나오네요.
만손이는 해보니까 해를 좋아해요. 해를 많이 보여줘야 되고, 이렇게 아껴서 이렇게 작게 하려면은 물을 저는 많이 안 줘요. 진짜 이쁘죠? 나비잎 같아. 해빛 많이 보여주고 물은 아끼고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소복하게 큰 데다가 해놓으려고 얘도 샀고 얘도 샀는데 얘가 너무 아가가 와가지고 그렇고, 그러니까 나중에 크면은 이렇게 돼요. 안에 요만하게 돼요. 이렇게 땅에다, 흙에다가 그대로 받쳐 놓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꼽아 놓으면 돼요. 상토에다가 밑에는 마사토 깔고 상토에다가 저는 이게 심어 놨습니다. 햇빛 잘 보여주고 좀 물이 좀 들고 단단해지면은 이제 이리 옮겨서 이제 얘네들만 이리 옮겨서 요렇게 또 해놓으면 되니까요. 지금 이만큼 해놨는데 얘는 겨울에 물이 더 잘 들어요. 가을부터 더 진하게 들고 더 여물고, 그리고 겨울에도 요대로 있습니다. 이게 지금 3년째 돼가니까 제가 이거 풀분에 있다가 좀 이쁘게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해서 옮겼는데 이게 너무 좀 양이 작아서 소복하게 좀 큰 데다가 하려고 준비 중인데 해서 이렇게 얘도 샀고 막 달렸죠? 여기도 아가들도 많이 있고, 이거는 그냥 현장에서 보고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 저는 성질이 급해서 빨리 좀 해놓고 좀 키워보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작은 게 왔으니까 여기도 하나 있고, 만손이 이렇게 해놓으면 이뻐요. 얘를 키워서 동글동글하게 해놓으면 정말 이쁘거든요. 얘네들을 좀 더 단단하게 키워서 모둠을 하면은 엄청 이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해보고 있는데 이렇게 작은 완전 아가들이 와가지고 돈이야 뭐 한 10,000원 안 들었지만 어쨌든 또 여기다가 또 <laughs> 올려봐야죠. 크라고. 커가는 모습 보여줄게요. 예쁘게 제가 키우는 것도 알려줄게요. 너무 귀엽긴 하네요. 세상에. 바로 이거예요. 이게 여기서 생겨요. 아시죠? 요거. 이게 좀 있으면 따면 돼. 이런 건데 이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얘를 찾았는데 만손이를 이제 검색을 하니까 이게 있어가지고 오, 잘 됐다 싶어서 샀는데 너무 작으니까 화면을 좀 크게 봤거든요. 크게 나온 거 보고, 근데 세상에 완전 이게 와가지고 이 봉투에다가, 요 봉투에다가 담아가지고 보내주었습니다. 그래도 이쁘게 잘 키워야지요. 네. 이제 만손이 아가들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놔요.
이게 지금 너무 작아서 올려놓고 이 핀셋으로 잡아서 올려놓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알아서 크겠죠? 이렇게 작은 거는 물 주면 안 돼요. 그냥 뿌리 나올 때까지 냅두세요. 이렇게 작은 거는 반그늘, 햇빛 받아주면 안 되니까 반그늘에서 그냥 적응하라고. 네, 이런 거 있으면 따서 모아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 끈 있는 화분 소복하게 해놓으려면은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요. 만손이 전용 화분 끈 달아가지고 쓰기 편하게 해서 오늘부터는 만송이용 끈 있는 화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그늘에서 키우세요. 이쁘죠? 이 상태로. 아우, 요즘 이 꼬지가 왜 이렇게 이쁘고 하고 싶은지. 아, 커가는 것도 재밌어요. 보면은 어느새 막 커있고 물들어 있고 하면. 한번 키워볼게요.